소금 장수와 기름 장수. 옛날 옛날 금강산에 어마어마하게 큰 호랑이가 살았다. 이 호랑이는 먹성이 아주 좋아서 눈에 보이는 것들을 모조리 잡아먹었다.
어허, 또 배가 고프군.
호랑이는 수염을 한번 쓰다듬고는 어슬렁어슬렁 산골짜기로 내려갔다. 그리고 사람들이 다니는 숲속에 슬그머니 몸을 숨겼다. 이 산에 큰 호랑이가 산다니 서둘러야지. 소금 장수는 젠걸음으로 산을 올라갔다. 호랑이가 사는 산이라서 그런가 숲을마저 얼룩덜룩하네 그래. 아하. 그때 벼락치듯 쩌렁쩌렁한 소리가 들려왔다.
어허, 꼼짝 마라.
세상에, 수풀이 아니라 커다란 호랑이였다. 소금 장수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다. 호랑이는 소금 장수를 한 입에 꿀꺽 삼켜버렸다. 대체 여기가 어디지? 소금 장수는 한참 만에 정신을 차렸다. 캄캄한 게 벌써 밤인가? 이 질퍽한 건 또 뭐야? 소금 장수는 더듬더듬 헤매고 다니다가 화들짝 놀랐다. 아이쿠, 호랑이 뱃속이로구나.
그때 갑자기 바닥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뒤에 움직임이 멈추었다. 구석에 처박혔던 소금 장수는 겨우 숨을 돌렸다. 소금 장수가 일어서는 순간 어디에선가 철퍼덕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곧이어 사람의 말소리도 들렸다.
아이고, 호랑이가 나를 삼켰구나.
소금 장수는 소리가 나는 쪽으로 엉금엉금 기어갔다. 하지만 어두워서 앞이 잘 보이지 않았다. 나는 소금 장수라오. 거기 누구 있소?
나는 기름 장수요. 잠깐만 기다리시오. 나한테 등잔이 있으니 불을 켜겠소.
불을 켜자 주위가 금방 환해졌다. 기름 장수가 웃음 띤 얼굴로 말했다.
이상한 곳에서 만났네요.
그래도 얼마나 다행입니까? 호랑이가 통째로 삼켰으니. 소금 장수도 슬쩍 웃음을 지어 보였다.
참, 그나저나 어디에 사십니까? 나는 태백산에 삽니다.
기름 장수의 말에 소금 장수는 깜짝 놀랐다. 나는 금강산에 삽니다. 그 잠깐 사이에 호랑이가 태백산까지 달려왔나 봅니다. 그때 호랑이는 기분 좋게 낮잠을 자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훌럭하고 기침이 터져나왔다. 목이 따끔따끔하고 배가 슬슬 아파왔다.
어, 이상하네. 상한 것을 먹었나?
호랑이는 배를 살살 만졌다.
소화가 안 되는 건가? 운동을 좀 해야겠군.
호랑이는 벌떡 일어나 달리기 시작했다. 호랑이가 갑자기 달리는 바람에 기름 장수는 등잔불을 떨어뜨리고 말았다.
호랑이가 또 달리나 봅니다.
이리쿵 저리쿵 두 사람은 달리는 호랑이 뱃속에서 춤을 추었다. 그러다가 등잔불이 엎어져 호랑이의 뱃속을 이글이글 태우기 시작했다. 소금 장수가 코를 벌렁거렸다. 기름 장수도 킁킁거리며 말했다.
고소한 냄새가 나네요. 호랑이 뱃속에 불이 붙어서 그런가 봅니다.
고기 냄새를 맡으니 배가 고프군요.
소금 장수의 말에 기름 장수가 껄껄 웃었다.
무슨 걱정입니까? 이렇게 잘 구워진 고기가 있으니 맛있게 먹기만 하면 되지요.
소금 장수도 웃으며 맞장구를 쳤다.
옳거니, 여기에 소금도 있습니다.
지글지글 탁탁, 찌글찌글 톡톡. 고기 익는 냄새가 호랑이의 뱃속에 가득 찼다. 기름 장수가 호랑이 고기를 베어내자 소금 장수는 그 위에 소금을 살살 뿌렸다. 먼저 기름 장수가 한 입 베어 먹었다.
우와, 맛이 기가 막힌데요.
소금 장수도 한 입 베어 먹었다.
입안에서 살살 녹는군요.
한편 호랑이는 배를 움켜쥐었다.
뱃속에 탈이 났나? 돌덩어리를 삼켜도 끄떡 없었는데.
호랑이는 배가 아파서 땅 위를 대굴대굴 굴러다녔다. 강물에 들어가 보기도 하고 벌렁 드러누워 보기도 했다.
아이고 배야, 아이고 호랑이 죽는다. 호랑이 뱃속에서 호랑이 고기를 먹은 사람은 우리밖에 없을 겁니다. 하하.
기름 장수의 말에 소금 장수도 따라 웃었다.
아하, 그러게 말입니다.
소금 장수와 기름 장수는 배를 두드리며 흥얼흥얼 노래를 불렀다. 기름에 지글지글 소금을 톡톡. 이 고기는 무슨 고기? 호랑이 고기. 이 고기를 누가 먹지? 우리가 먹지. 세상에서 제일 맛난 고기, 호랑이 고기. 호랑이는 너무나 괴로웠다.
아이고 호랑이 살려. 아이고 호랑이 죽네.
호랑이는 마구 날뛰었다. 산을 넘고 들을 지났다. 강을 지나 고개도 넘었다. 호랑이는 마침내 깊은 절벽 아래로 떨어졌다. 꽈당꽈당 쿵쿵, 꽈당꽈당 탕탕. 몇백 그루의 나무가 뿌리째 뽑히고 커다란 바위는 부서져 자갈이 되었다.
그 바람에 소금 장수와 기름 장수도 정신을 잃었다. 한참 뒤에 소금 장수가 먼저 정신을 차렸다. 곧 기름 장수도 눈을 뜨고 벌떡 일어났다.
여기에 길이 있소. 빨리 나갑시다.
기름 장수와 소금 장수는 어둡고 꼬불꼬불한 길을 힘껏 달렸다. 사실은 호랑이의 창자 속을 달리고 있었던 것이다.
여기 빛이 보입니다.
기름 장수가 먼저 호랑이 똥구멍으로 빠져나갔다. 소금 장수도 얼른 뒤따라 나갔다. 밖으로 나온 두 사람은 눈이 휘둥그레졌다. 많은 사람들이 주위를 빙 둘러싸고 있었기 때문이다.
여, 여기가 어디입니까?
두 사람이 뒤집어쓴 똥냄새가 어찌나 고약하던지 사람들이 코를 막고 대답했다.
지리산이라오.
금강산에서 소금 장수를 꿀꺽하고 태백산에서 기름 장수를 꿀꺽한 호랑이가 지리산까지 와서 죽은 것이다. 소금 장수와 기름 장수는 사람들에게 호랑이의 뱃속에서 있었던 일을 말했다.
와, 정말입니까?
사람들은 놀라서 입을 다물지 못했다. 이 일은 임금님의 귀에까지 들어갔다.
골칫거리였던 호랑이를 잡았으니 너희에게 큰 상을 내리겠노라.
소금 장수와 기름 장수는 기뻐서 임금님께 몇 번이나 넙죽 절을 했다. 집으로 돌아가던 길에 소금 장수가 말했다.
호랑이 뱃속에서 함께 있었던 것도 인연인데 우리 사돈을 맺으면 어떨까요?
기름 장수가 고개를 끄덕였다.
좋습니다. 우리 딸이 나를 닮아 똑똑하니 며느리감으로는 최고일 겁니다. 하하.
우리 아들도 나를 닮아 늠름하니 사윗감으로는 그만일 겁니다. 하하.
소금 장수와 기름 장수는 손을 맞잡고 서로를 마주보며 환히 웃었다.